자, 이번 문제 이렇게 돼 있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 2개 이렇게 돼 있지. 쭉 쓱 보면 절대값 얘기가 계속 나오지 이렇게. 이 문제는 절대값이라는 걸 잘 이해했느냐를 묻는 거지. 그치? 절대값이 뜻이 뭐고 어떤 숫자가 있으면 그 숫자의 절대값은 얼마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절대값이 점점 커지고 어떻게 되면은 절대값이 점점 작아지냐. 이거를 정확히 이해했는지를 묻는 거야. 긴 설명 안 할게. 바로 볼게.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1이다. 틀렸지. 뭐지? 0이지 0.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그래야 돼. 왜? 절대값 뜻을 이해해보면 절대값은 0이 있는 점으로부터 어떤 점까지의 어떤 점이 있는 숫자까지의 거리 이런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0도 숫자고 0 그러면 0의 절대값은 0인 거지. 왜? 0에서 0까지는 도로 그 자리니까. 그치? 긴 설명이 되네. 절대값이 같은 수는 항상 두 개이다. 그런 거 같지? 왜? 0을 기준으로 오른쪽 양수로 가서 절대값이 얼마, 거리가 왼쪽 음수로 가서 절대값 거리가 얼마, 두 개인 것처럼 보이지? 아니지. 그치? 왜? 방금 0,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었고 0은 절대값이 한 개밖에 없거든. 그치? 절대값 정확히 이해해야 돼. 이해지 그냥 외는 게 아니야 이게. 절대값을 이해하면 돼. 양수의 절대값은 자기 자신과 같다. 맞지? 그치? 음수의 절대값은 마이너스를 떼내면 되지. 음수의 절대값은 양수이다. 그치? 왜? 방금 얘기했잖아. 음수의 절대값은 마이너스를 떼낸다며. 숫자만 남잖아. 양수잖아. 그치? 물론 누가 보고 있다가 왜 절대값을 떼내? 만약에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마이너스를 떼낸 2 이거기도 하지만 또 다르게 본다면 그 마이너스인 숫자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도 되지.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그러니까 3번 4번이 답인 거네. 5번은 왜 틀렸을까? 절대값이 같은 두 수는 서로 같은 두 수이다. 아니지. 절대값이 같은 두 수는 숫자는 똑같아. 숫자만. 그러니까 마이너스 떼고 그냥 숫자. 근데 그 두 수는 뿔마로 돼 있지. 예를 들어 절대값 3이다. 그러니까 그 절대값이 3인 숫자.
이거 좀 이상하구나. 어떤 숫자가 있는데 네모가 a라는 숫자가 있는데 그 절대값이 3이야. 그러면 a는 3이 있고 마이너스 3이 있거든. 서로 같은 수 아니잖아. 그치? 부호를 뗀다면 숫자는 똑같고 부호는 반대다. 이런 뜻인 거지. 다시 얘기하자면 이 문제는 절대값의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 거야. 외는 거 아니다. 외면 바보다. 오케이?